와의 하루.
네, 눈도 풀릴 것 같아요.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만 주실래요?
아, 여기 아니야. 카운터 아니라고.
아, 신입 데니고 신입 데니고. 네.
좋았어.
네, 신입 데니고. 엔씨소프트가 굉장히 큰 회사지만 저 같은 큰 사람을 갖고 있다는 거, 앞으로 더 성장할 기회가 많다는 거 이상. 난 거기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사내 연애도 하나요? <laughs> 저는 미숫가루에다 꿀 추가해주세요. Oh, sorry. 거기에 그럼 우유 베이스로 해주실래요? 창의적인 옷이어야 창의적인 것이 나오네요.
열려 있어요.
네. 가위바위보 하자.
갔다 와. 갔다 와.
가위바위보 하자. 가위바위보 하자. 오늘로 좋게. 오늘로 좋게. 컵홀더는?
어?
컵홀더요.
여기 있어.
보통 끼고 오는데. 건의가 안 되면 신입생 폐기가 될 수 있어요. 진짜 폐기. 아예 데니곰. 이 5단 김밥 5개, 5개 정정할게요. 5 김밥. 냠냠 delicious. This body pillow comfortable. You can sleep at the company, not me. Comfortable. You can sleep at the company, not me. 같은 급이잖아 우리랑.
아, 저는.
아, 좋아요. 전 택진이 형의 질퍽 말랑거리는 저 곰이 너무 귀엽다. 오, 디렉터. 원래 어린이 잘 때 같이 자야 돼. 남대문 체인지.
아, 음식.
아.
스크림도 어디 섞여 있거든?
어, 진짜? 슬러시 먹다가 길 잃어버린 거. 이스라엘에서. 멋있는 형아들 좋아하는데 나 좋아하겠네. 이 곰은?
돼지곰도
좋아, 너가 좋아하는 보라색이야.
이거 보라색인데.
아. 와우! 캡틴 보이즈.
캡틴 보이즈. 어떻게 하는데?
엔씨소프트에서 왔어? 똥 쌀 때도 퍼퍼.
<laughs> 여보세요? 야, 이거.
우와, 뭐야?
그럴까요? 이것도 아까 6명이구나. 오케이, 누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어떻게 했죠?
데니곰이 이겼어. 은준이가 1등하는 그날까지예요.
R.
R, R. 저 감자.
R is well.
감자탕 먹을래? 은준아, 밥 안 먹어?
아, 은준이도 먹을 거야.
난 먹을 거야. 원래?
닦아줘.
아, 예. 은준아, 토마토. 은준이 애교 보여주세요. 아! 귀엽다. 이거 먹고 나한테 딱.
방금 웃음이 지가 아직도 눈웃음인 줄 알아.
얼음컵 나가요.
지수가 누구야? 강한 부정은 긍정이라 했어. 나는 은준이 목마를까봐 요미요미 유기농 주스. 예전에 우리 아빠가 나 들다가 어깨 빠졌어. 어깨 빠졌어. <laughs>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와, 다이빙 완전 스무스한데? 아빠 힘내세요. 우리 다 있어요. 간장 계란밥에 김 필요하지. 간장. 요미요미 이거 애기가 먹는 거다. 헐, 내가 애기 생각이 나더니. 올라갑시당.
이제 발 씻자.
진짜요. 창균이도 쉬어할 거예요. 창균이도 쉬어할 거예요. 왜? 왜?
벗어, 벗어.
옷을 벗어볼까요? 으짜짜 으짜짜 으짜짜. 팔 꺼내 줍시다.
오케이. 오케이.
야, 예, 예. 얘 누구야?
미키마우스.
예, 이건 뭐야?
몰라.
땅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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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땅콩.
돋보기.
이게 땅콩?
이건 땅콩, 이건 뭐?
돋보기.
그렇지. 나는 뭐라고?
이거 까먹었죠. 이거 까먹었죠.
은준아, 내 이름 뭐야? 야, 아빠는 샤브레 좋아해, 샤브레.
<laughs>
부탁했어. 나 마음 찢어질 것 같아.
아, 우리가 얘기해야 돼?
데니곰.
데니고.
하는 게 싫대.
알았지?
명언이다.
안아주세요.
Y?
Y? Y?
Y? Y? Y? Y? Y? 하루!